나는 에너지가 맑고 밝고 강하다. 나는 부드럽고 우아한 카리스마 아우라를 가졌다. 나는 통찰력 있는 리더로 타인의 성장을 돕고 세계를 이롭게 한다. 나는 진정한 여성 리더다. 나는 늘 풍요롭고 충만하다. 나는 돈그릇, 마음그릇이 크다. 나는 무아, 자유로운 영혼이다. 나는 용기 있고 대범하다. 나는 솔선수범 행동가다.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이뤘다. 기꺼이 다 해냈다. 나는 충실하게 즐겁게 산다. 나는 세상의 중심, 세상은 내 편이다. 나는 충실하게 즐겁게 산다. 나는 인복이 많다. 운이 좋다. 나는 밝고 명랑하다. 나는 단순 명료하게 산다. 나는 사고가 유연하고 창의적이다. 나는 나를 신뢰한다. 나는 이미 부자, 경제적 자유 이뤘다. 나는 내가 좋다. 사랑스럽고 예쁘다. 나는 불안을 이길 만큼 강하고 큰 사람이다. 나는 적게 일하고 돈 많이 번다. 나는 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 주식왕 순자산 십이억, 월순수입 오백만 원이다. 나는 이십육 년 십이월 일일 주식왕 순자산 삼십삼억, 월순수입 이천만 원이다. 나는 삼십일 년 십이월 일일 주식왕 순자산 백억, 월순수입 이억이다. 나는 기획가, 크리에이터, 유튜버다. 나는 건강하고 행복하다. 나는 성공한 사십 대 투자가다. 나는 에너지 통합관리, 쉽고 효율적으로 일한다. 나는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유튜브 구독자 천 명이다. 나는 요기니 명상가다. 나는 자아실현했다. 나는 매사, 감사, 감동, 감탄한다. 나는 매일 도전, 실패, 성공, 성장, 변화, 배운다. 나는 내 안에 사랑이 넘쳐 먼저 주고 또 준다. 나는 무한 잠재력의 소유자다. 나는 간이 좋다. 눈이 밝다. 나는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사십칠 킬로그램 복근, 잘록어리, 힙업을 가졌다. 나는 욕망과 감정의 주인이다. 나는 무아, 자유로운 영혼이다. 나는 나를 깨부셨다. 새롭게 다시 태어났다.
나는 숙면, 소식, 절식, 단식, 단전식단 한다. 나는 에너지가 맑고 밝고 강하다. 나는 솔직 담백하다.